말해라.
뭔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SCV 준비 완료.
확인 완료. 너의
아군이
SCV 준비 완료.
존재가 느껴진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도나 두인. 네 가슴이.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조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아, 좋아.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준비됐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무선 교신기 가동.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네 가슴이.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차원장 안정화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두라스.
작업 끝.
가오리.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